짠! 여러분,
지금 뭐 하는 중이에요?
지금 여자친구의 대기 시간?
아, 지금 브이앱을 생중계 방송하고 있군요.
팬 여러분들을 만나뵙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왔죠.
아, 그럼 이만 볼까요?
<laughs> 자, 우리 우리 셋이 일단 먼저 인사를 합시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아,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소원 예린입니다.
엄지
예! 나 예린인데 엄지 들고.
엄소 예.
엄소 예.
엄소 예.
엄소 예.
엄소 예. 자, 여러분 일단 또 안에 친구들이 어 영, 아, 그 예쁘게 보이기 위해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야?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수정을 받고 있어요. 우리 일단 그거를 우리 정하자. 봐봐. 수정 보는 걸 지켜줄 것인가 아니면 취재를 할 것인가.
지금 쉬고 있는 친구가 한 명 있죠?
근데 수정을 안 봐서 저기 저기 은비 씨, 은비 오빠 수정 안 봐도 촬영 가능하신가요? 가능한답니다. <laughs> 자, 여기로 나와주세요. 저. 예.
잠시만요.
예. 자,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아, 신비.
엄지.
한.
예니입니다.
엄신소 예.
<laughs> 엄신소 예.
아, 얘 시작한 거예요?
네. 저희가 지금 제 대기 시간인데 어, 대기 시간이 좀 조금 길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이에 여러분들을 만나보면 어떨까?
어떨까?
어떨까? 어떤가요? 어떤가요?
좋아요.
완전 저도 완전 좋아요. 우와, 여자친구다. 우와.
뭐예요?
아, 좀 잘 나오고 있나요?
아니, 얼굴이 그림자 눈에 눈이 안 보여요.
이러고 있으면 보이죠?
저 음영 아니에요?
아, 우리 저 근데 아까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잡았을 땐 괜찮았는데?
괜찮나요?
엄지 거기가 더 어두워.
왜요? 이게 나야?
이게 난가요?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 와우.
진짜 못생긴.
와우, 실물이 훨씬 나아. 아, 그런 말 하지 마.
아니, 사실이잖아요.
야, 실물이 더 예쁘다.
어, 실물이. 어. 아니, 여기 사실 제가 아까 셀카를 계속 찍으려고 시도를 해봤는데 조명이 조명이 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기실 보시다시피 천막이 검정 색깔이라 가지고 다 왔네요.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의
여자친구 엄지,
유주,
신비,
소원, 자, 유원, 신소예.
예니입니다.
예.
예.
예. 예. 은하가 제일 먼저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우리 짠양이 취재, 취재하고 올게요, 제가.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실 수 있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그거예요? 그 셀카 아니고?
브이앱입니다. 네.
어떻게요? 괜찮게 나오나요?
왜 자동 아니야? 왜 안 움직이지? 지금 너 눈만 나오고 있어. 아, 네.
쌤, 저 되면 불러주세요.
나도 구경을 해야겠어.
혹시 써니걸즈 은하?
네. 아, 예, 제가 써니걸즈입니다.
써니 걸스야. 써니 걸스.
써니 맞아, 써니걸스예요.
야, 써니 걸즈라니, 엄지야.
너무 옛날 느낌의.
써니 걸스.
잘 나와요?
써니 레이디.
제가 제가 저희 팀에서 처음으로 가게 되었어요. 어.
가기 전에 유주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유주야.
뭐, 뭐, 소, 소 쏘겠다고요?
<laughs> 지금 정신이 없어서 제가.
이해해요. 아, 은하, 은하 잘할 거야.
오, 이거 이 펀치 날리면 이거 완전 어, 걸 크러쉬.
아, 이거 써니걸스의 약간 음, 기념품이랄까?
손에 가시가 돋, 가시가 돋았어요, 손에.
오, 네일 아트가 완전 잘 어울려요.
오, 아, 그랬나요?
그러네요. 연말 느낌. 여러분, 가요대전 즐겁게 봐주세요. 인사, 인사예요?
아닙니다.
<laughs> 네, 제 무대 기대해주세요.
아닙니다. 자, 이제 저희 찍었어요. 여기가, 여기가 느리네. 사람이 많아가지고 잘 안 찍히, 안 찍히네요. 어, 여러분. 밥은 맛있게 맞죠 하셨나요? 맞죠 하셨다고요?
뭐, 뭐요?
맛있게 먹었대요.
뭐, 저녁이요?
네.
저 저녁 오늘 되게 특이한 거 먹었는데.
뭐 먹었어요?
그, 부꾸미?
네? 볶음콩?
부꾸미? 아세요, 여러분? 몰라요? 그, 알아요?
맞아요.
볶음이
네.
아, 네, 그냥 말을 맙시다.
부끄럽다고.
<laughs> 언니는, 어, 보나마나, 어, 국물?
난 넘어갈게요. 맞습니다.
어, 진짜요?
미역국 정식.
아, 진짜. 미역국을 선택한 이유는?
국물이 짱이야. 한국인은 밥심인데 밥과 국, 반찬 아주 황금적인 비율 아닙니까?
어, 제가 듣기에 그 미역국이 우유 맛이라 그러네.
마치 저의 황금 비율.
미역.
그게 뭔 소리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무슨 소리야?
사실 오늘 사실 오늘이 소원 언니 진짜 생일이에요.
왜, 왜, 왜? 아, 진짜?
원래 미역국 먹은 날 생일이에요.
근데 왜 선물 안 줘?
아, 원래 이번 연도 <laughs>
내놔, 자샤. 네, 저희가 다소 산만하죠? 오늘? 왜 그럴까요?
아니요. 지금 어 그 그 뭐라 하지? 설레서.
지금 뒤에 왜, 왜 설레는지 알아요? 지금 뒤에 산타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laughs> 아, 이 브이앱은 은하 무대 갈 때까지.
산타 할아버지요?
아니, 그 말 아니에요?
아니, 말하라는 게 아니었어.
엔지. <laughs> 엔지. 뭐 할까요?
저 언제 가지?
써니걸스.
저 지금 키 되게 커요.
은하 씨
자, 이걸 비춰주세요.
저 지금 아주 큼지막합니다.
근데 소원이 서러요.
일로 와봐. 얼마나 차이 나나 보자.
지금 설아 지나가시네.
그래도 저
제가 더 큰 것 같지 않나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 눈높이가 내가 위에 있어요.
왜? 지금 딱 맞는 것 같은데?
누가 더 커요?
제
보여요, 여러분?
키를 가졌다고 다 가졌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다 가졌다고 한 적 없어. 난 부족하지.
Me too.
맞아.
<laughs> 그렇게 우리는 그룹으로서 <laughs>
다들 이상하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자,
언제 가지?
이게 약간 벌레를 먹은 듯한, 아, 벌레를 먹은 듯한 느낌이 나요. 이거 셀카로 할 수 있나요?
돌리면 꺼지지 않을까? 모르겠는데.
그래요? 셀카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싶다.
찍어서 보여줄게.
짠! 오늘
네?
아!
이렇게 나와. 소정아.
어, 좋다. 어, oh my God.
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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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네, 그 너네 키 작은 애들이랑 있어서 그래, 자꾸.
맞아.
봐봐요. 이게 애들은 좋은, 나 봐봐. 이 사십오 도 각도. 이렇게 보면 얼마나 예뻐. 그쵸? 근데 자꾸 맨날 이렇게 보니까 언니 착하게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제가 입 좀 이렇게 해드릴게요.
유주, 유주, 유주 이리 와. 우리 키가 맞는 유주.
무대 뒤로 이렇게 나가갖고 같이 가요.
뭐?
저, 저. 어, 우리 그거다.
뭐? 뭐? 하나, 둘, 백일홍이 피어나.
뭐지, 뭐지? 어.
헝, 헝, 헝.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그 제가 그 그걸 뭐라 그러지? 그, 그 캡처 한 거 봤는데 이렇게 언니들이 제가 이렇게 하고 이게 뭐야? 이렇게 세상 해맑게 웃고 있- 그, 그 감수광에서 언니들 저희 백일홍 팀이라고 설명하고,
이게 뭐야? 엄지야, 설명 똑바로 해주라. 잘 못 알아듣.
그러니까 백일홍 팀이라고 설명하고 제가 언니들 이렇게 되게 그 멋있는 아빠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엄지가 아빠 같이?
네, 이렇게 한 게 있어요.
아, 역시. 역시 엄지.
그랬답니다.
예.
아, 또 귤 따러 가고 싶다.
맞아.
진짜 재밌어요.
저 오늘 귤 네 개 먹었어요.
약과죠.
약과죠.
오늘 저희의 의상 컨셉은 약간의 걸 크러쉬.
그쵸.
이거,
뭐만 하면 다 걸 크러쉬.
이거 입고 그 상상을 해보세요. 시간에 달려서 이렇게 회전할 때 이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아까 장난 아니었어. 이거, 이거 맞아, 맞아.
가끔 이렇게 머리에도 써지고 이렇게.
이거 이따가 무대 때는 찝을 건데 리허설 때는 이게 이렇게 아예 뒤집어 써져가지고 유령 같.
근데 진짜 모르는 일이에요. 저희가 오늘 무대에서 날아갈지.
이게 제가 엄지가 저보고 하늘다람쥐 같다 그랬거든요. 좀 하늘다람쥐 같아.
날개를 활짝 펴고
이거 목이 아닙니다.
소금쟁이 아니에요?
어느새.
예린입니다.
아니요.
어,
와, 봤어요? 버디들 봤어요? 소정 언니가 저 방금 머리 머리 잡아 당긴 거? 와,
아, 짱이다.
나 여자친구 못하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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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디 갔다 왔어요?
저요? 저 브이앱에서 계속 하트 누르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요? 저 모든 거 다 걸 수 있어요.
네.
대기실에 안 계시던데요?
저 밖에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 계속 하트 계속 누르고 있었어요.
몇 개나 누르신 거 같아요?
저 한 백 개 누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계속 이러고 있어요.
잘했어요.
고마워요.
오늘, 오늘 약간 V에 약간 어수선해요. 이게 갑자기 시작돼가지고.
저 제가 댓글 좀만 읽어드려도 될까요?
네.
언니들 언제 해요?
정예린이 제일 예쁘다라고.
유주, 유주 오빠. 와우.
와.
없는 말 지어내지 마세요.
정예린이 제일 예쁘다.
없는 말 지어내지 마세요.
예린 언니 너무 예뻐요.
예린 언니 너무 예뻐요.
<laughs>
아, 없는 말 지어내지 마세요.
소원아 사랑해.
아, 없는 말 지어내지 마세요.
예원조.
유주 안녕? 나도 안녕?
<laughs> 예린이 사랑해.
우리 다 같이 하트 날려줍시다.
유주 사랑해.
하나, 둘, 셋.
어디도 하트 주세요.
주세요.
아, 자체 씨지 효과.
<laughs> 버디하트.
뿅? 뿅? 뿅?
버디하트. 먹어라. <laughs>
여러분 아까 레드카펫은 잘 보셨나요?
내일 입대한다고 힘내세요.
네!
아, 잘 보셨다고요?
아, 오늘 우리 약간, 우리 약간 뭘 해도 좀 별로.
아, 약간 어, 컨셉이 살짝 애매하네.
조금 더 생각을 해볼까요?
자, 심심할 때 예!
린. 어, 약간 재미없어, 오늘.
아, 얘들 병주 약주를 한번 부, 부활시켜보는 것이.
우리 둘이 해볼까?
아,
여러분, 저희 둘이 <laughs> 얘기한 거 있잖아요. 그 병주 약주고 해본 적은 없잖아요.
그쵸. 이렇게 버디분들 앞에서 해본 적이 없죠.
그게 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병주고 약주고라는 게임은 유주가 만든 건데 일단 병을 줘요. 아, 그러니까 일단, 아, 어, 일단 병을 줘요.
약간의 스크래치를 남기는 거죠.
디스를 조금 하는 거죠. 너는 이거 별로인 것 같아. 넌 좀 그래. 이런 걸 한 다음에 그거를 무마시킬 수 있는 약을 처방해 주는 거예요.
네, 칭찬, 더 좋은 칭찬으로.
더 좋은 칭찬으로. 자, 이게 구호가 있습니다. 다 따라해보세요. 시작.
야,
약을 <laughs> 만들자.
아, 근데 오늘 진짜 하고, 하고 싶은데 오늘 언니한테 줄 병이 없어요. 오늘 언니 너무 완벽한데요?
전 내가 할까? 오케이. 어, 사실 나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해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도 할래?
우리 병 주고 약 주고 게임 하고 있어요. 아, 한 번 더 시작. 약을, 아, 약을 먼저 샀네. 이거 병 주고 만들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병을 먼저 주세요, 저.
음, 유주야, 너가 <laughs> 네. 너가
나 무서워. <laughs> 나 진짜 무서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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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내가 설마 이상한 거 하겠어. 유주가 저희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 멤버 중에 눈이 진짜 어, 제일 큰 멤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눈이 넌 진짜 커. 나도 그리고 너 눈동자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고 눈이 너무 큰데 너가 너무 크게 떠.
이것은 <laughs> 어떤 종류의 병?
이렇게 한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어, 약, 약했지만 뭐 약간의 스크래치였어요.
어 약간 약간의 어 약간 스크래치야.
어.
시작.
약.
약을
네, 이제 약을 주세요.
<laughs> 나 네 눈을 보고 있으면 약간 빠져들 것만 같은 약간 블랙홀 같은 매력이 있어.
아, 그래요?
너 눈동자 진짜 유주가 렌즈를 안 껴도 렌즈를 소프트 렌즈를 낀 것 같은 눈.
하지만 오늘은 꼈죠?
아니 근데 빼도 똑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어 진짜 너, 눈망울 이렇게 반짝반짝한 것이. 오케이. 그리고 유주가 밀가루를 많이 안 먹어서 그런지 일단 피부가 진짜 저희 멤버 중에 아무리 메이크업을 오래 하고 있어도 똑같이 유지가 되고 이 늙은 언니는 이렇게 쪽쪽 갈라지고 이렇게 막 다 벗겨지고 이런. 아, 장난이에요, 주씨.
그래, 왜 언니, 아니, 언니가 흠잡을 게 별로 없는데 자기 스스로 흠을 굳이 만들어서 이렇게 밝혀요. 되게. <laughs> 어, 언니도 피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아, 저는 사실 오늘 소원을 때 딱히 줄 병은 없고, 네, 아, 아, 근데 없는데, 어, 브이앱이 켜져 있는 동안은 딱히 없고, 이제 꺼지면 그때 이제 언니한테 병을 마음껏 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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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까 없다고 했어요?
근데 이따 무대에서 소원 언니의 표정이 지금보다 조금 더 시무룩하다면, 어, 그것은 유주 탓이라고 알고 <laughs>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자! 은하가 간대요. 여러분, 은하 가기 때문에 저희가 브이앱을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약간, 약간, 약간 어수선했지만 인사할까요?
누나 가기 전에 인사만 하고 가는.
은하 씨, 인사만 하고 갈까요?
아, 저, 저 지금 무대 준비하러 갑니다. 안녕.
바이바이, 안녕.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저희도 인사할까요? 마지막에 어떻게 저희 둘이 남았네요. 아, 기럭지라니. 자, 지금까지
그, 그 옛날에 우리 엠씨 봤을 때, 아, 뭐지?
네?
기럭지라인 유주 이거였나? 기억 안 나.
귀여워.
그, 그냥 깔끔하게 갑시다. 어, 지금
지금까지
소원 언니의 천사.
아니 <laughs> 뭘. 자, 지금까지
소원 언니의 천사 유주?
유주의 장승 소원 이었습니다. 안녕.
여러분, 이따 무대, 어, 맞아.
오늘 진짜 이상했다 우리.
어, 좀 괜찮아, 뭐 이런 날도 있어.
어, 나 약간 흑역사 만든 느낌.
아야, 네.
안녕.
이따가 저희 무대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화이팅! 안녕!